안녕하세요. 오늘도 분갈이 한번 해보겠고요. 오늘은 뭉크라는 아이거든요. 예, 뭉크라는 아이인데 크기는 애기 주먹보다 조금 더 커요. 제 주먹보다는 적고요. 예, 그래서 이거를 여기 물동이형 이 화분에는 뭉크나 아니면 루밍, 예, 루밍이나 이걸 심어보려고 했는데 루밍 심어놓은 게 참 매력적이었어요. 얘 심어도 되는데 얘는 조금 몸집이 좀 적어 보여요. 그래서 조금 더 추가를 해가지고 심기로 하고 오늘은 뭉크를 심어줄 생각입니다. 이 정도 되면 사이즈가 맞을 것 같고요. 제 주특기 <laughs> 기본 바크 깔망 바크 깔아줬고요. 자, 여기서 이제 자, 여러분들은 지금 오늘 또 고양이가 찬조 출연했어요. 보여드릴까요? 저기 잠깐만요. 뭐를 저렇게 보러 왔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안녕. <laughs> 우리 할 일 해야지 뭐, 그죠? <laughs> 예, 자, 카메라보다 조금 이게 멀어서 제 손이 잘 안 닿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거 돌림판을 안 가져와갖고 오늘 좀 불편하네요. 제가 또 움직여야 돼서 귀찮아서 그냥 불편한 대로 할게요. 자, 기본 바크 깔아줬으니까 흙 좀 채워주고요. 고양이가 지금 물을 먹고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블루 화분에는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붉은 계통이 제일 잘 어울려요. 예, 참 화분 하신 분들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다육이 오래 하셨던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설마 블루 화분이 <laughs> 다육이한테 다 그러셨을 거예요. 왜? 그 음식이나 이런 데도 보면 특정된 색은 안 맞잖아요. 예, 음식 색이 이런 블루색이라면 먹기 싫잖아요. 밥맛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듯이 이 블루 화분 세계에서, 다육이 세계에서도 블루 화분이 설마 다 그랬었어요. 근데 의외로 블루 화분이 아주 그냥, 예, 인기를 엄청 차지하면서 이제 블루 화분하고 다육이는 거의 붉은색 계열이라서 제가 처음에 컨셉을 잡을 때 블루는 괜찮겠다 싶어서 계속 블루 쪽으로 갔어요. 근데 이제 중간에 야생화 하신 분들이 가끔 들어오셔갖고, 아, 나나님 화분은 이거는 색이 너무 잘못 선정한 거라고 막 <laughs> 예, 저를 가르치고 막 이러면서 완전 이건 실패한 거라고 처음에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선생님 뭐를 하시는데 그러세요? 그랬더니 자기는 야생화래요. 그래서 야생화는 흔하게 색이 막 그렇게 나와야 된대요. 그래서 돌화분, 돌화분 쪽으로 또 저가 해요. 이렇게, 예, 이런 거는 야생화 쪽으로 가면 좋아요. 그래서 맞아요. 저도 야생화도 좋아했고 분재도 했기 때문에, 예, 그 컨셉을 제가 이제 좀 잡았던 건 전 다육이에요. 다육이는 붉은 게 매력이잖아요. 물론 초록초록도 있지만 거의 물드는 거에 대한 매력을 느껴서 다육이를 다 하시잖아요. 그랬더니 그래도 꼭 아니라고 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요. 선생님 관점으로 보시기는 야생화를 많이 보셨다 보니까 블루가 좀 낯서실 겁니다. 그리고 저는 계속 블루를 밀고 왔어요. <laughs> 그런데 제가 지금 우리 그 다육이 화분 다이에도 보면 블루색은 화분이 확 트이고 블루색에 심어놓은 붉은색 다육이하고 화분이 엄청 돋보여요. 그러니까 화분도 살고 다육이도 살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잔소리 같지만 제가 직접 보니까 그래요. 저는 이제 제 화분에는 꽃그림은 없어요. 꽃을 뭐 하나씩 달긴 한데 꽃그림 자체는 제가 없어요. 딱 하나인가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뭐 준비물이 엄청 미비하네요. 제가 뭐 이거 꼬지도 안 가져오고 혹자 이거는 그렇게 큰 꼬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laughs> 예, 다육이 다이를 보면은 블루가 확 살아요. 그리고 블루 심어놓은, 블루 화분에 심어놓은 붉은 계열 다육이도 그렇게 예뻐 보이고요. 그래서 그냥 이대로 그냥 그래서 항상 미루고 하면서 이제 그렇지만 제가 언제 제 차지가 안 돼가지고 항상 미뤄왔던 거를 이제 지금은 저도 하나씩 블루 화분으로 채워가고 있어요. <laughs> 제 화분 다이에도 블루 화분으로 채워가고 있고요. 그러면서 보면은 감상하기도 좋고, 예, 또 화분 가까이도 자주 봐지고, <laughs> 예, 매일 물론 다육이 하신 분들이 매일 다육이를 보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바쁘다 보니까 많이 지나가고 이러는데, 예, 어쨌든 항상 보면서 많이 감상을 하면서 흡족해 해요. <laughs> 예, 잘 선정을 했다 싶은데, 가끔 이제 유약세계 참 어렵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제 몸도 시원찮고 <laughs> 예, 또 부탁을 지금은 또 제가 원주를 안 가다 보니까 공방쌤한테 부탁을 드리는 입장이고, 그래서 참, 예, 제가 해보고 싶은 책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회가 되면 공방에 가서 한번 제가 오늘 지금 먼지를 안 닦아 죄송해요. 제가 그래서 어쩐지 광이 안 난다 했다. <laughs> 예. 돌이라서 또 친다고 하다가, 예, 친다고 하다가 얘들도 화분 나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조금 쳤더니 이제 뿌리를 확 잡아먹었어요, 얘가야. 조금 가야 이제 더 숨통을 열어주기 위해서 조금 가에만. 화분 분갈이 참 쉽죠. <laughs> 얘기하는 사이에 금방 하나 다 해버렸어요. <laughs> 예. 이거는 약간 물동이형이어갖고 그래도 그 단지보다 항아리보다 흙이 조금 덜 들어간 느낌인데, 그래도 이 키가 커가지고, 예, 키가 커서 흙이 좀 들어가요. 키가 꽤 커요. 롱분에 속하거든요, 이게요. 예, 항아리형이, 아니 단지 물동이형이면서 롱분이에요. 이게. 그래서 키가 좀 있어요. 사실은 돌림판도 안 가져오고, 꼬리도 안 가져오고, 또 가지러 가려면 복잡해요. <laughs> 제가 딱 폼 잡고 앉았는데 다 <laughs> 내려가야 되고, 개는 개대로 짖고, <laughs> 예, 개가 저 산불 조심 차만 지나가면 개가 난리를 해요. 또 마이크 소리에 개들이 예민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꽉 물었어요. 이제. 어떠신가요? 잠깐만요. 카메라 한번 숙이고, 네, 이렇게 해서 물동이형에 완성을 했고요.
돌려가면서 보여드릴 텐데 앞뒤 모습은 똑같으니까요. 그 대신 유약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유약이 재밌게 나왔는데도요. 예, 유약 이런 거 감상하기 참 좋거든요. 여기는 흙마당이어가지고 흙먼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죠. 예, 예쁘죠? 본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잠깐 빼볼게요. 본 가까이 감상 한번 해보실래요? 예. 블루화분의 묘미가 이런 게 있어요. 감상을 하다 보면 아주 재밌죠. 가까이서 방향 카메라를 돌려드릴게요. <laughs> 왜냐면 돌림판을 물레를 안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블루지만 다 같은 블루, 전혀 전체적인 블루가 아니고 전체적인 블루로 그냥 코발트색으로 딱 입혀놨다면 엄청 답답하겠죠. 근데 유약에 이렇게 재미있는 유약의 세계를 볼 수 있어요. 예, 이거 뭉클. <laughs> 예, 뭉크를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하나 했고요. 또 제가 분을 저 위에가 하나 있는데 손이 안 닿아요, 지금. 지금 다 어디를 가셨는지 지나가는 도움의 손길이 계시면 <laughs> 얼른 도움을 요청하려 했더니 정자 위에까지 올라가려면 복잡해요. 제가 저기 한참 또 수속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일단 돌화분 하나 갖다 놓는 거하고, 이 동네에 금강애기 기린초다 그래요. 다이소를 조금 선물을 받았는데 거기에 그 똑같은 게 왔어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금강애기 기린초라고 하는데 이 동네에 있는 거는 몇 년 먹었어요. 한 몇십 년 먹었는지 그게 고목이 돼가지고 이제 다년생 풀 같은데 아무튼 그 자리에서 또 나고 또 나고 또 나고 하면서 이제 묵은 가지들이 이제 고목식으로 옹이가 져 있더라고요. 조그만 돌분에 분재를 하면 참 예쁘겠다 싶어서 제가 하나 가져왔거든요. 한번 또 한번 해볼게요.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여기 녹음도 한번 구경하시고요. 얼른 잠깐 갔다 올게요. 녹음 좋죠? 이야, 잠깐 하늘을 들여다보니까, 고개를 들어보니까 이렇게 멋있네요. 너무 멋있어. <laughs> 잠깐 갔다 올게요. 네, 이 돌화분에다가 금강애기 기린초라는 약간 그 분재형, 분재로 돼 있어요. 이렇게 이 정도면 분재로 충분히 쓸 수 있겠다 싶어서 이거 가지고 왔어요. 여기가 앞모습이 되겠네. 그리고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다년생 풀인데 이렇게 목둥이가 돼가지고 엄청 매력있죠, 이게. 예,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 돌을 하나 넣어서 돌화분에 돌을 <laughs> 돌화분에 돌을 하나 붙여볼까 해요. 자, 기본 각각 깔려 있고요. 잠깐만. 이거는 그렇게 깊지를 않으니까 흙을 조금만 넣어주고, 일단 기본 넣어주고, 얘를 일단 자리를 잡아주고요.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돌도 매력있죠. 돌도 꽤 매력있어요. 돌을 이렇게 놔야 되는지 이렇게 놔야, 이 모습도 괜찮고, 돌이 낮을라나? 조금 더 채워놔야 되겠죠. 얘들을 묻혀주고, 얘들은 그냥 뿌리만 조금 다 있어도 살더라고요. 야생화 같은데 애기 기린초가요. 금강 애기 기린초라는데, 저기 그 석부작에다가 붙여놨는데 흙만 조금 뿌리가 다 있으니까 금방 살아나요. 이렇게 해놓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을 한번 붙여갖고 해볼게요. 입이 돼가지고 카메라 금방 터치가 돼버렸어요. <laughs> 입으로. <laughs> 그래갖고 글쎄 봐서 애들이 이제 야생초면은 야생화과에 속하면은 아마 좀 해줘야 돼. 이끼를 좀 덮어줘야 될 텐데 모르겠어요. 한번 해보고, 그렇게 빨리 안 마르면 이끼 안 해줘도 되고, 이끼를 덮어주면 수분 증발을 막기 때문에요. 조금 이게 돌아앉은 것 같아. 이게 앞모습인데 이게 제가 돌린 것 같은데. 이리 돌아오세요. 잠깐만요.
카메라에 또 열이 나니까 그 열을 또 보고 얘들이 또 와요. 날파리가. <laughs> 찬조 출연. <laughs> 아, 신경 안 쓰고 할게 그냥. 얘들은 그냥 조금만 흙이 다 있어도 잘 살기 때문에. 얘가 조금 자리를 잡으면서 싹이 제대로 자리를 잡아야 예뻐요. 저기 석부작 해놓은 건 보여드릴까요? 잠깐만. 석부작 해놓은 게 너무 멀어가지고 안 보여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두 아이를 한번 심어봤고요. 얘가 조금 가까이 볼까요? 얘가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조금 자리를 잡고 얘들이 피어나면은 예쁠 거예요. 제가 비닐에 갖다 놓으니까 비닐에다가 딱 넣어놨던 얘들이 고개를 조금 숙이고 있어요. 약간 시들시들 하거든요. 그래서 네, 오늘 이렇게 분갈이 두 개 했고요. 누가 누가 예쁘나요? 네, 이렇게 해서 분갈이 했고요. 네, 이쪽에 뒤 배경을 해서 또 <laughs> 한번 촬영해 드릴게요. 네, 분갈이를 하다가 무심코 올려다 봤더니 지금 너무 이렇게 좋아요. <laughs> 너무 아름답죠, 색이. 네, 뒤로 돌아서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촬영을 또 해볼게요. 네, 예쁘죠? 밑에서 한번 볼까요? 네, 화분을 지금 화면을 회전을 못해서 앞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석부작을 애기 기린초가 아직 얼굴이 안 돌아왔어요. 또 완전히 돌아온 모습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긴 지난번에 <laughs> 레티지아가 아니고 <laughs> 뭐야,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laughs> <laughs> 매직쟁 골드. <laughs> 네, 매직쟁 골드를 이렇게 해놔봤고요. 오늘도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 보면서 분갈이를 하고 나니까 기분이 좋아요. 저기 하늘 한번 또 보세요. 네, 녹음이 이렇게 한참 싱그러워 가지고 어디를 보나, 네, 정말 좋죠. 한참 올라가야 돼요. <laughs> 한참 올라가야 돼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얘가 물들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자리 잡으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세요. 안녕.